하나, 둘, 하나, 둘, 고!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동네 박성주입니다. 세계 최초, 우주 최초 먹방 플러스 축구 콘텐츠. 뭐라고요? 에이, 먹고 싶으면 뭘 먹어라야.
먹어라. 먹어라.
먹고 싶으면 넣어라.
아, 먹어라.
먹바이벌. 자, 오늘의 먹바이벌 미션과 음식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바로 이것입니다.
이게요, 이게?
슈. <laughs> 이것도 이것도 편집 그렇게 한다. 뭐, 자, 오늘 왜 이렇게 예, 물하고 음료수하고 얼음을 준비했냐면 아, 드디어 승리했습니다. 아,
우리 팀의 어떤 방향? 아니, 일단 진짜 제일 성급한 거는 이제 체력인 것 같아. 한번 모래사장에서 타이어를 한번 끌어야 되지 않을까. 진짜 진지하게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 체력과 관련된, 자, 오늘 어떤 미션이냐면 오늘은 단체 미션. 자, 단체 미션이고요. 첫 주자는 콘에다가 패스를 주는 거야. 그 패스를 받은 두 번째 주자는 코너킥 라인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패스를 정확하게 줍니다. 패스를 받으면 높게 센터링, 센터링 올라온 걸 발리로 넣고요. 마지막 세 번째는 다시 한번 코너킥 라인에 있는 사람한테 패스를 주고 센터링을 주고, 마지막 단! 첫 번째 주자라도 실패하면 바로 한 바퀴 뛰는 걸로. 바로 한 바퀴 뛰는 걸로. 우리 동네형 풋살팀의 고질적인 문제, 체력. 자, 오늘 한번 체력 한번 길러보자. 사려고 먹는 서바이벌, 서바이벌. 이 무더운 날씨에서 저희가 땀을 흠뻑 낼 겁니다. 그래서 생명수인 거죠. 오케이? 준비! 시작! 서바이벌 빨리 뛰어, 뛰어, 뛰어. 바로 시작이야? 뭐야? 미션 시작! 그렇지! 그렇지! 오! 야! 야! 오케이, 바로 바로 제일 뒤로, 왼쪽으로! 뒤로. 야, 재민이가 더 제일. 시작. 오케이, 오케이. 좋다. 가자. 빨리! 빨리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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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! 하나, 둘! 된 거 아니에요? 하나, 둘!
할 수! 있다! 하면! 아, 진짜 체력들 다 저질이다, 저질. 이러면 안 돼. 이래가지고 대회 나가겠어, 우리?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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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! 미안하다!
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 바로, 바로! 가자!
세게 말고.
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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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, 바로! 아니야, 아니야, 거기서, 거기서! 준비하겠다. 뛸 준비하자, 뛸 준비하자. 뛸 준비하자, 뛸 준비하자. 헤디! 뛸 준비하자, 뛸 준비하자. 헤디! 준비하자, 뛸 준비하자. 헤디! 오오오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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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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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개추한데 진짜 시원해. 뭐야 이게? 이게 진짜 서바이벌이다. 어. 아, 제발. 제발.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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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, 리액션이. 제발. 제발. 야, 마셔, 마셔. 야, 물 마셔. 야, 못 가겠어. 아씨, 안 따져.
아이스버킷 챌린지예요?
아, 아, 야, 지금까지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어. 먹바이벌 지금까지 했던 거 중에 제일 좋아. 어.
오.
오.
어?
아. 아. <laughs> 오, 죽는 것 같아. 자, 우리 어, 우리 진짜 체력 <laughs> 체력 체력 훈련 진짜 열심히 하고 이거보다 더 좋은 체력으로 다음에 경기 때 진짜 완벽한 모습 보여주자.
어, 아. 오늘 교훈을 얻었다 생각하죠.
여러분들, 그래, 우리 좀 체력 운동 열심히 하자.
네.
자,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여러분, 여기 쓰레기 저희가 잘 치우고 갑니다. 불편해하지 마세요. 가자. 가자. 아, 가자.
어, 떨어진 얼음이다. 먹을까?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뿌잉. <laughs>